여러분의 봄 교과서 백십이 쪽, 백십삼 쪽을 펴주세요. 폈나요? 좋습니다. 이제 제목을 같이 크게 읽어볼까요? 봄을 노래해요. 좋아요. 오늘은 봄을 노래해 볼 거예요. 자, 백십이 쪽을 보면 어떤 게 보이나요? 맞아요. 봄철 주변의 모습과 봄비 노래가 보입니다. 오늘은 봄 모습을 떠올리며 봄에 들을 수 있는 다양한 소리를 들어보고 봄비 노래를 불러볼 거예요. 먼저 봄에 들리는 소리를 떠올려 봅시다. 봄의 소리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잠깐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 스스로 떠올려 본 후 교과서나 줄공책에 써봅시다. 생각해 보았나요? 좋아요. 이번에는 선생님과 봄하면 떠오르는 소리를 들어봅시다. 첫 번째 소리예요. 어떤 소리인 것 같나요? 맞아요. 새소리예요. 자, 이제 두 번째 소리를 같이 들어볼까요? 어떤 소리인가요? 맞아요. 개구리 소리예요. 마지막이에요. 이번에는 노래를 듣고 어떤 소리일지 맞춰봅시다. 어렵나요? 힌트를 줄게요. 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무엇인가요? <laughs> 네, 맞아요. 꽃에 대한 노래였어요. 이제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봄비 노래를 불러볼 거예요.
먼저 노래를 듣기 전에 백십이 쪽에 노랫말을 읽어보고 떠오르는 느낌이나 장면을 이야기해 봅시다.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또는 어떤 장면이 떠올랐나요? 선생님은 쪼로로로롱이라는 말이 재밌었어요. 여러분은 어땠나요? 아, 빗방울이 떼굴떼굴 굴러가는 모습이 귀여울 것 같다고 누가 말해준 것 같아요. 이제 봄비 노래를 한번 들어봅시다.
유리창에 예쁜 앵구슬 쪼로로로롱 쪼로로로롱 떼굴떼굴 굴러 어디로 갈까 예쁜 앵구슬 떼굴떼굴떼굴 쪼로롱 떼굴떼굴떼굴 쪼로로로롱.
잘 들었나요? 선생님까지 신나게 만드는 노래인 것 같네요. 좋아요. 이제 여러분이 직접 불러볼 거예요. 자, 한 소절 한 소절씩 따라 부를게요.
유리창에 예쁜 앵구슬 쪼로로로롱 쪼로로로롱 떼굴떼굴 굴러 어디로 갈까 예쁜 앵구슬 떼굴떼굴떼굴 쪼로롱 떼굴떼굴떼굴 쪼로로로롱.
정말 잘 불렀어요. 아직 잘 모르겠는 친구는 앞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따라 불러주세요. 다 익힌 친구들은 이제 노래를 처음부터 반주에 맞춰 불러봅시다.
잘 불렀나요? 다음 시간에는 악기를 연주하면서 또는 손뼉을 치면서 봄비를 같이 불러볼 거예요. 오늘도 고생했어요, 여러분.